오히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어제 와가지고 여기 여기 이렇게. 아, 용철, 용철이가.
네, 정말 날씨가 좋은 토요일입니다. 열 시 삼십 분 남양주에 그 팔현캠프라고 옛날에 잣나무 숲이 유명했던 캠핑장이 있었는데, 아니 여기 뭔 공사를 엄청 뭐 많이 하네. 여기지. 아, 오랜만이다. 일요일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 일요일에 퇴실하는 분들의 행렬에 밀려서 진짜 가다서다 가다서다 가다가 빠꾸했다 가다 빠꾸했다 그럴 수 있는 그런 길이 몇 군데가 있어요. 다 왔습니다. 저기 팔현 도착을 했습니다.
오!
엄청나네요.
가을이야.
아, 가을이네요 여기는.
가을이야.
어, 저분은 누구? 아, 되게 곰팡이스럽다 이거.
가리비 삼촌.
네. 근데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어제 와가지고 여기 여기 이렇게.
너 그렇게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수가 없어, 세상은. 네가 하기 싫어도 해야 될 것도 있고 네가 하고 싶은 것도 참아야 될 것이.
어, 이거 내가 따로 떼주려고 두 개만 딱 챙겨가지고.
그래요? 안 그래요?
두 개? 블랙암 문신한 거.
아, 남편.
아니, 장갑이 작은 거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거야?
안녕하세요.
말로만 듣던.
네.
아, 아, 나 술.
아이 좋아. 얼마나 좋아.
아, 진짜 오랜만이다. 조아 부장님. 건강하세요.
아이 좋아. 다들 아프지들 마라.
이거 놔도 되나? 응.
아프면 아프다. 햇반 됐다 안 됐다?
와, 사람 따뜻해.
그래. 왠지 점심시간 때 가서
아니, 근데 간판이 그냥 그냥 맛집이야, 간판이.
그래? 우리 집에 갈 때는 코다에 갈까?
노.
어, 그래도 되지.
들기름 있어 도와?
아로새.
도와? 둘째 집 첫째 저기 있잖아.
아,
응.
첫째 보면 둘째 생각난다는데 망했어요.
응. 첫째 보니까 감당이 안 돼?
음.
음, 야 김치 좋다. 지금 뭐예요 이거는? 이거 뭐야, 고기야 뭐야?
형, 지금 얘가
똥.
원래 두부가 토, 토푸잖아.
그때 유성이가 그려준 문어 있잖아.
네.
우리 집에
그게 아, 그거 저 용철이가 그
진짜 젖은 거 아니야?
빛을 가리고 있어.
네.
어.
있어, 그지?
어?
이 영수 막 나는데.
탕수육 먹으러. 아, 나 유린기 먹고 싶은데 탕수육 먹으러 가.
진짜 근데 탕수육 맛집이야. 진짜야.
거봐, 거봐 벌써.
네, 우리가 그래가지고 오빠랑 맛집 인정이지. 우리 엄마도 맨날 안산 올 때마다 싸가지고 가. 그 정도로 맛집이야.
귀여워. 다, 다 닮았어. 너무 닮았어.
짱이야. 최고.
왜 최고다.
엄청 큰 거 갖고 왔네.
아.
원래 거는 건데.
이거? 아니야, 그냥 거는 거야. 너무 귀여워.
어.
선우!
어.
선우!
음, 닭다리가 만화 같아, 만화.
음.
아, 오늘 좋아하는데.
고민은 할 말이 없지.
못 가는 사람이 뭐 얘기하기.
어, 뭐, 뭐라고 할 수가 없어.
근데 그런 사람은 나가 이제 방을 좀 그러면은 없으면은 뭘 계속 있어.
아, 있어야 돼.
눈치를 그렇게 줘도 계속 붙어 있어 그냥 방에.
그럼.
어?
아, 이거 방 따로 판 거 같은데.
우리 지금 방 썰드까지 있어, 썰드.
아, 요즘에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
되게
컵라면 됐다, 컵라면. 컵라면 됐어 이제.
오빠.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네, 네, 드셔주세요.
먹어야 되겠다.
어, 일곱 시 반에 줘.
끌 때 막 약간 그런.
네, 이거를 그럼
구워.
내 어, 유찬이 딸 같은
이제 맛이 많이 섞이잖아.
내가 자기가 사온 것 중에 제일 예뻐. 뭔데? 저희 불앞에 있으면 괜찮아.
그러니까 막 서리가 꼈네. 이건 겨울인가 보다. 불이 안 붙네.
칼국수 먹자. 싫어? 왜 싫어?
좋다고요.
좋다고. 응? 응. 이거 네 개 했어. 조졌네 이거.
가위로 좀 잘라.
킹받네.
밥 비벼 먹어야 되나?
형, 형, 다 했는데 일 인분밖에 안 남았어. 어차피 됐어, 됐어.
아, 이제 저 빼내려고.
킹받네.
아니 아니 먹고 숟가락으로 이거는 숟가락으로 자기 각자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먹어야 돼.
떡국부터? 아, 그냥 퍼서 먹어도 돼?
응. 그럼
아, 역시 한국인, 역시 한국인이네.
응, 케이푸드야.
아씨. 어이, 버섯 들어갔네?
송이.
거기다 다 넣었어.
나도 버섯 다 뒤집어 날렸는데.
갖고 해야 되더라고.
뭐라고?
아, 유찬이가 계속 물어보더라. 내가 베이지 색가봐. 갔어, 갔어. 아까 손에 앉았어.
안 보내는데 안 보낸다고? 알았어.
분량 채우고 있어?
제발 뭐라도 해줘.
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제발 해줘. 조졌어.
여섯 시부터 뭐 여덟 시 사이.
음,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니.
누구세요? 자기소개 해야죠.
안녕하세요. 어, 사람입니다, 지금.
음, 네, 지금까지 사람이었습니다.
가벼운 어제 재밌는 건 하나도 안 찍고 지금 재미없는 거 찍는 거야? 지금 찍는 거야? 몰라.
눈 감아야 되는 거야?
네.
와.
삼촌 눈 감아?
네.
우와, 나는 왜 우와 안 해줘?
우와.
와. 아빠 우리 먼저 사나 골라.
아, 손 개가네 진짜. 일광수도 오케이. 너도 안 도와주네. 됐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 딱 치면 돼. 무궁화 꽃이 아씨. 삼촌 유튜브에서 하는 거 우연히 봤어요.
거기 거미 있어. Super Shy 하래. Super Shy.
슈퍼 Shy. 하나, 둘.
시, 시작.
Super shy, super shy, 이런 만화마, make it mine, make it mine, 이런 사람아, 마마이, 아이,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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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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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Super Shy. Super Shy.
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 Come on. Ah, shake it like you mean it, baby. Come on and dance with me.